높아진 금리와 집값에 전세 사기 위험마저 높아지고 있는 지금 청약에 눈을 돌리는 이공삼공 세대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가점이 낮은 청년들은 청약을 통한 내 집 마련이 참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토부에서 이공삼공 세대를 위한 주택공급 정책인 뉴홈을 발표했는데요. 부양가족이 없는 미혼 청년들에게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대폭 늘려준 겁니다. 앞으로 공공분양 오십만 호, 공공임대 오십만 호로 총 백만 호를 공급할 계획인데요. 공공분양 오십만 호 중 청년에게 삼십사만 호, 중장년층에게 십육만 호를 공급하여 청년층에게 조금 더 집중하겠다는 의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 뉴홈이 인기 있는 이유는 사전 청약부터 본 청약 때까지 중도금과 계약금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기존 청약 제도에는 없던 국민주택 청년 특별공급이 새로 신설되면서 소득 수준도 크게 완화했습니다. 그 결과 이십이 년 십이월에 사전 청약에서 나눔형 청년 특별공급 경쟁률이 오십이 점 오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본청약까지 돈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부담이 덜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사전청약 당첨 후에 청약을 포기하더라도 청약통장이 날아가지 않는다는 메리트 덕분에 이 보험을 넣는다는 생각으로 청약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부담을 줄이려면 분양가가 중요하잖아요. 뉴홈은 구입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나눔형, 선택형, 일반형 총 세 가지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시세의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분양하는 것이 바로 일반형이죠. 예를 들어 오억 원짜리 집이라고 하면 사억 원에 분양을 받는 겁니다. 다자녀, 신혼부부, 생애 최초를 제외한 일반 공급 물량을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늘렸는데요. 이 중 이십 퍼센트는 추첨으로 선정합니다. 만약 일반형이 부담된다면 나눔형도 있는데요. 나눔형은 시세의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억 원짜리 집이라면 삼억 오천만 원에 집을 분양받을 수가 있죠. 거주기간 오 년을 채운 후에 되팔 수가 있는데 개인한테는 안 되고 엘에이치에만 되팔 수 있습니다. 대신 좀 저렴하게 분양을 받았으니까 수익이 나면 국가와 쉐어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억 원에 사서 칠억 원으로 올랐다면 차익이 이억 원이죠. 이억 원의 칠십 퍼센트는 본인이 갖고 삼십 퍼센트는 국가가 가져가게 됩니다. 국가가 수익을 가져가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분들도 있는데요. 물론 국가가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건 아쉽지만 그래도 일반형보다 저렴한 가격, 그리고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의 저금리로 대출 이자를 받은 것을 생각하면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선택형은 분양가가 부담이 될 때 일단 분양을 받지 않고 임대로 월세를 내면서 육 년간 살 수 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일단 살아보고 나중에 분양을 결정할 수 있는데 이 무주택자이다 보니까 중간에 다른 청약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지 아닌지에 따라 두 개 그룹으로 나뉘는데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면 먼저 나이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의 요건을 충족했다면 차량 소지 여부를 확인하는데요. 차량이 있다면 소득에 따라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뉠 수 있고요. 차량이 없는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는 역세권 청년주택도 넣어볼 수 있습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아니라면 세 가지 요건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과거 주택 소유 이력이 없는 무주택자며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의 미혼, 입주자 저축 가입 육 개월 경과, 육 회 이상 납입 요건까지 모두 충족하면 청년특공이 가능합니다.
청년전세 매입 임대주택은 엘에이치와 에스에이치가 주택 소유자와 계약을 체결한 후 청년에게 재임대하는 방법입니다. 본인이 살 집의 위치, 가격 등을 직접 선정할 수가 있고 생활에 필요한 가전제품이나 가구 등이 갖춰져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주택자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이면서 일 순위는 수급자, 한부모 가족, 차상위 계층에게 지급합니다. 일 순위는 월평균 소득 기준을 따지지 않고 이 순위는 본인과 부모님의 월평균 소득을 합산하여 삼백팔십오만 사천오백삼십육 원 이하일 경우입니다.
행복주택은 교통이 편리하고 직장 혹은 학교와 가까운 부지를 활용해 대학생, 신혼부부에게 저렴하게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청년전세, 매입임대주택보다 입주까지 시간이 다소 걸린다는 단점이 있지만 신축주택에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본인과 부모의 월평균 소득이 청년전세, 매입임대주택 소득 기준과 동일하게 약 삼백팔십오만 원 이하여야 하고요. 대학생일 경우 자산은 팔천육백만 원 이하, 청년은 총 자산 이억 팔천팔백만 원, 자동차는 약 삼천육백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역세권 청년주택은 서울시내 대중교통이 편리한 역세권에 청년 신혼부부에게 공급하는 임대주택으로 한 단지 내에 공공임대와 민간임대가 같이 있습니다. 총 공급량의 약 삼십 퍼센트는 공공임대, 칠십 퍼센트는 민간임대로 공급합니다. 임대료는 공공임대의 경우 주변 시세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민간임대는 주변 시세의 구십오 퍼센트 이하 수준으로 공급됩니다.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대학생, 청년은 미혼의 무주택자여야 하고 자동차는 소유하지 않아야 합니다. 소득 기준의 경우 공공임대는 일, 이, 삼 순위로 나누고 민간임대 특별공급의 경우 소득 여부에 따라 소득 기준이 달라집니다.
기존에 임대주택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이 부티비에서도 한번 정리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각기 다른 방식으로 운영하던 임대주택을 하나로 통합한 정책이 바로 통합공공임대입니다. 기존 임대주택과 달리 소득은 기준 중위소득으로 산정합니다. 임대료는 소득 수준에 따라 삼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책정됩니다. 입주 대상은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의 무주택자여야 하고 소득 기준을 살펴보면 우선 공급은 약 이백만 원 이하, 일반 공급은 약 삼백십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작년 십이월에 고양 창릉, 양정 역세권, 남양주 진접에 공공분양이 있었죠. 이십삼 년 상반기에는 마곡 십 다시 이, 마곡 택시 차고지, 동작구 수방사, 성동구치소에 사전청약이 예정돼 있습니다. 마곡지구는 반값 아파트로 불리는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으로 공급되고 마곡역과 송정역 사이의 마곡 십 다시 이 단지와 마곡 택시 차고지 등에서 약 오백 가구 공공분양 물량이 나옵니다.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은 토지 가격이 제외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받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땅은 국가 거기 때문에 토지 임대료를 내야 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뭔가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초반엔 저런 걸 누가 사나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반증하듯 최근 반값 아파트로 나온 고덕강일 삼 단지가 오백 가구 모집에 총 일만 구천구백육십육 명이 몰리면서 그 인기가 검증됐죠. 일반형 동작구 수방사와 성동구치소는 강남 인근이라서 옛날부터 인기가 높았습니다. 특히 수방사는 최근 청약시장 결과에 따라 나눔형으로 나올 수 있으니 청약을 계획하고 있다면 공급 유형과 자격 요건을 잘 파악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공삼공 세대를 위한 주택공급 정책을 살펴봤는데요. 확실히 공급 유형을 다양하게 하고 소득이나 개인 여건에 따라 기회의 폭을 확 넓힌 것 같습니다. 선택의 폭이 넓어진 만큼 원하는 지역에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내 집을 마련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좀 더, 좀 더 크게. <laughs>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에이아이 같다고요?
<laughs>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